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관악구 자원봉사센터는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와 연계하여 19일부터 30일까지 2주간을 이웃의 날 주간으로 정하고 지역의 기관단체와 협업하여 자원봉사 캠프 봉사자와 활동가, 촉진가, 자원봉사자, 구민이 참가하는 가운데 10월 28일 이웃의 날을 이웃과 함께 연대감을 확장해 나아가는 캠페인을 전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작년에는 대면 활동 중심의 활동 영역에서 금년에는 코로나19 사태로 비대면 활동 영역을 추가하여 이웃의 날 온라인 페이지를 구축하고 온라인 활동 촉진을 위한 이웃 키트 이벤트를 진행, SNS를 통한 참여 후기 취합 등 온 오프라인 방식으로 공감을 불러일으킬 예정입니다. 주요 활동 내용은 독거노인과 아동 및 장애인을 돌보아 주세요 캠페인, 취업 및 실직 청년에게 용기를 주세요 캠페인, 골목 상권에 대한 관심과 교류를 위한 상권을 살려주세요 캠페인을 전개하면서 이웃의 안부 살피기 당신과 함께라면 캠페인을 전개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번 이웃의 날 주간을 주관하는 임현주 자원봉사센터장은 지역의 과제들을 촘촘하게 살피고 해결하는 것은 관의 힘만으로는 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지역의 문제를 가장 잘 아는 주민이 참여하고 서로의 관계망 속에서 문제 해결 방법을 찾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말하면서 이러한 일들을 자원봉사센터와 자원봉사 동캠프가 시민 차뚱이들과 함께 주도적으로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관악구 소기업 소상공인회는 지난달 22일부터 소상공인회 사무실에서 SNS로 내 사업의 날개를 달기라는 슬로건 하에 지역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SNS 아카데미 교육을 개시했습니다. 오경순 SNS 전문 강사를 초빙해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소상공인과 창업 예정자 30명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관악 소상공인 SNS 아카데미 강좌에 대한 열기가 뜨거운데요. 소상공인들이 더 많은 비용이 소요되는 광고의 어려움으로 SNS를 이용한 마케팅을 선호하고 있다는 데 착안하여 시작된 관악 소상공인 SNS 아카데미는 변화하는 경영 환경에 적극 대응할 수 있도록 하고 관악구 소기업 소상공인회가 착안한 사업입니다. SNS를 능숙하게 사용하여 시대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매출 증대에 효율적으로 적용하도록 하기 위하여 대면반은 최소 인원으로 화요일, 비대면 화상교육반은 목요일 줌을 이용하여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최고 수준의 마케터가 될 수 있도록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오픽스 코리아 이영구 대표는 SNS 마케팅 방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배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 같다면서 SNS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소상공인들과 같이 배우고 네트워크를 형성해 함께 협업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교육 참가 소감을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은 관악마을 방송의 현장 리포터 조성일 기자가 관악마을자치센터에서 진행된 아키비스트 심화 교육 결과와 마을지도 제작과 관련하여 마을자치센터를 다녀왔습니다. 조성일 기자 전해주세요.
최근 관악마을자치센터에서 주관한 관악마을 아키비스트 심화교육과정이 종료되었습니다. 아키비스트란 우리 주변의 생활상을 여러가지 매체를 통하여 기록으로 남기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로 2회째가 되는 이 교육과정은 다양한 마을 공동체 활동과 마을살이를 기록하는 인력을 양성하는 데 목적을 두는 과정입니다.
마을 기록을 전문화하고 마을 공동체 사업에 활용하기 위해 2019년부터 관악 마을 아키비스트를 양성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올해는 팬데믹으로 인하여 온라인 강의 형태를 실시하였고, 이 교육과정은 관악구 주민들 중 희망자를 대상으로 마을 공동체 이해라는 주제를 시작하여 스마트폰을 이용한 동영상 촬영법과 이를 편집하는 방법 등 실무에 필요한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수료한 제2기 아키비스트들은 관악구 내의 야외 공간 커뮤니티에 대한 지도를 동영상으로 직접 제작함으로써 아키비스트로서의 활동을 기대케 하였습니다. 관악마을방송 조성일 기자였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GMB 관악마을 방송에서는 주민이 직접 기획하고 소재를 발굴해 영상을 제작하여 유튜브를 통해서 주민과 소통은 물론 공론장을 만들어가는 마을 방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방송에 참여할 기자, 아나운서, 프로듀서, 카메라 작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방송 활동을 희망하는 주민 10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할 예정이며 1인 방송을 목표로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해 자신만의 개인 방송을 만들어 방송해보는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하고 현장에서 활동할 예정입니다. 교육기간은 10월 22일부터 11월 4일까지이며 마을 미디어 활동에 관심 있는 관악구민 누구나 가능하며 청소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주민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수강료는 무료이고 신청 방법은 전화로 접수하시면 되며 자세한 것은 GMB 관악마을방송 총무에게 연락하시면 됩니다. 마을 방송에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이상 주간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